안녕 얘들아, 지현쌤이야. 오늘 조금 색다른 느낌이지 않아? 어, 내가 이번에 컨텐츠를 어떤 거를 한번 제작해볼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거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 이제 인하공전 면접 백 일 남았을 시점일 거야. 나는 면접에서 이미지가 정말 많은 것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 쌤과 함께 백 일 다이어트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와, 나는 솔직히 승무원 이후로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없거든? 그러니까 원래 먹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찌는 스타일은 아니야. 내가 예전부터 운동을 해왔기 때문에. 근데 그 운동이 막 진짜 피티하고 이런 거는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냥 요가, 어, 요가 항상 매일매일 하는 그런 루틴으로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. 근데 이런 나여도 입시 때는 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했단 말이야. 봤을 때 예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키 빼면 백이십이거든? 내가 백칠십삼일 때 오십삼 킬로그램인 거야. 어, 실제로 나도 입시 면접 들어갈 때 오십사 킬로그램로 들어갔고 그때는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몸무게가 되었어. <laughs> 승무원 할 때까지만 해도 유니폼을 입어야 되니까 다이어트를 어느 정도 했단 말이지. 근데 그 이후로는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절박함? 그리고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는 거야. 뭐 옷이야 뭐 내가 그냥 큰 거 입으면 되고. <laughs> 그렇게 살아왔는데 음, 어느 순간 내가 너네들한테 다이어트를 항상 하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맨날 맛있는 거 먹고 하는 게 조금 미안하더라고. 음. 그래서 한번 같이 다이어트를 해보면은 어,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쌤도 다이어트 했을 때 같이 나와 고통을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, 외롭지 않았어. 다이어트 하는 데 있어서. 그래서 나도 너네들한테 그런 역할이 되어주고 싶고, 오늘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피티를 등록하러 갈 거야. 내돈내산으로. 이 피티 샵은 우리 학원이랑 제휴되어 있는 데에서 할 거고, 여기서는 너네들도 방학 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그냥 추가로 알면 좋을 것 같고, 난 항상 시작하기 앞서서 몇 킬로를 얼마만큼에 뺄 거다라는 거를 목표를 정하거든. 이거는 사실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라도 난 목표를 좀 정해. 언제까지 데드라인도 정하고. 어때? 인하공전 면접 당일까지 디데이 백 일 오 킬로그램 감량하는 거. 어. 솔직히 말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? 그러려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야 될 거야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정했어. 너희들은 너희들 나름대로 이제 정하면 돼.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도 같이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. 음. 그래서 나는 십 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거. 와, 이렇게 하면 피티 안 해도 되겠는데? 어차피 나의 체력을 기르는 것도 너네들과 오랫동안 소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하거든. 너희들도 어떤 목표가 있는지, 며칠 동안 몇 킬로까지 감량하고 싶은지를 지금 쭈르 이렇게 써봐 한번. 이 영상의 댓글이 성지가 되길 바라며. <laughs> 자, 그러면 안녕. 같이 열심히 해보자.
일 일차 화이팅!
여기 보시면 골격근량하고 체지방량, 이거 두 개가 이루어져서 체지방 이율로 나오는 거거든요.
네. 음,
선이 완만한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표준 안에 들어와 있어서 인바디상으로는 괜찮거든요.
음,
근력근량을 조금 늘리면서 체지방량을 많이 줄일 필요는 없고요. 조금만 같이 유산소 하면서 좀 줄여가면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근력량을 사실 늘리기가 그렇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근력 운동을 좀 꾸준히 하면은 확실히 효과는 있을 거니까.
음, 어, 네.
스트레칭을 해볼게요. 주시고요. 무릎 뜨지 않게 그대로 여기 차고 내려가 볼 거예요. 그대로 힘 이렇게 천천히 올라오셔서 좀 귀찮더라도 운동 전에 한 오 분, 십 분 전에 오셔가지고 하시면 도움이 좀. 네, 가볼게요. 시작. 좋아요. 하나, 천천히. 네, 힘 이렇게. 네, 오케이. 여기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갔다가 가요. 네, 오케이. 그리고 나서 천천히 다시 내려갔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. 네, 오케이. 그럼
와, 죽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기 일 인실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자, 로스트 치킨.
Me too.
와, me too.
어.
다이어트 일 일차.
이랬는데 일 일차에서 끝나면 웃기겠다.
이거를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거든요.
이틀차 더 부셨습니다. 진짜 이렇게 운동하니까 못 먹겠다. 먹는 건 쉬운데 빼는 건 너무 어렵네요. 안녕. 나는 아아만. 오늘의 저녁입니다. 삼 일차.
꽉 눌러주시고 다시.
아, 진짜 운동하다가 쓰러질 뻔해가지고 선생님께서 이걸 주셨습니다. 예전에도 요가하다가 이제 확 핑 돌아가지고 큰일 날 뻔했던 적이 있는데 약간 오늘도 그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바로 좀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. 다들 건강합시다. 자, 오늘의 식단입니다. 새우 김치볶음밥. 편집자님이랑 먹어요. 자, 월요일 운동 왔습니다. 주말 동안 원래 생활대로 좀 돌아와가지고 월요일에 다시 마음 잡고 시작해볼게요. 어, 목소리가 왜 이렇게 나갔을까요? <laughs> 오늘은 상체 위주 플러스 유산소까지 클리어. 돈가스랑 냉소바를 먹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영양제도 챙겨 먹었어요. 끝! 오는 날도 어김없이 출석. 아, 일주일차 운동도 끝났습니다. 네, 일주일 동안 운동 플러스 다이어트 브이로그 잘 봤나요? 음. 쌤이 일주일 동안 한번 해보니까 굉장히 좋게 달라진 점이 있었어. 쌤은 업무 시간이 길다 보니까 되게 어, 앉아있는 시간도 많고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거든. 근데 일주일밖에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학원 출근할 때마다 조금씩 더 생기 있어지는 게 느껴지는 거야. 내가 처음이라서 좀 걱정되기도 했거든. 근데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 해서 운동에 흥미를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. 일주일 동안 운동한 걸 토대로 인바디를 재봤는데 어, 체중 변화는 크게 없었어. 하지만 근육이 늘고 지방이 줄었다는 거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, 너희들도 몸무게에 너무 집착하는 것보다는 사실 눈바디가 더 중요하다고 하잖아. 그래서 눈바디에 조금 더 집중을 해가지고 같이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고 나도 같이 백 일 동안 다이어트 챌린지를 하고 싶다라는 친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.
안녕. 쌤도 꼭 목표를 이뤄볼게.